오케이. 그냥 귀 뒤에서 바로 던져. 바로 던져. 그렇게 치는 거야. 귀 뒤에서 던지면 돼. 뭘 골프를 보고 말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알았어? 제가 골프를 달나라 골프를 2008년도에 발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골프는 우양우 해가지고 그냥 귀 뒤에 뒤통수예요. 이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여기가 뒤라고 생각합니다. 귀 옆을. 근데 이 귀 뒤가 뒤통수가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리는 거라서 뒤통수에서 내려와야 돼요. 귀 뒤에서 바로 내리면은 골프예요. 그래서 제가 우양우에서 그냥 오른팔로 내려라 내려라. 왜냐면 양팔인데 왼팔로 내리라고 또 이렇게 엎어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여담인데 부상을 안 당했으면 저 골프 절대로 안 가르칩니다. 가서 툭툭 치고 가면서 그냥 용돈벌이 하지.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부상이 이거 잘 보이나 보세요. 지금도 이렇게 침을 맞아서 완전히 심하죠? 이렇게 치료를 받고 다니면서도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외국에서는 지금은 좀 돌아요. 컴퓨터가 잘 안 돼서 유튜브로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제 제자들이 좀 있어요, 외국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드는 거지, 만약 국내에 계시는 분들 있으면 제 카페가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있어요, 네이버에. 거기서만 가르치지 저 유튜브 가르치기 싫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골프는 여러분들이 TV나 이런 거 보면은 제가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구라라는 게 뭐냐면 그거는 이야기예요. 골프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000번, 1500번 나갔던 사람들이 골프를 치고 와서 가르치는데 100번, 200번 나갔던 사람들이 그게 귀에 들어오겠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2 더하기 2는 4. 다 알죠? 근데 이해를 못합니다. 이 어린 학생이 아니라 애들은. 근데 사과 2개, 2개, 몇 개? 그럼 4개. 그거는 금방 알아요. 이게 지금 골프에 여러분들이 자꾸만 자기가 잘 치고, 자기가 잘 치고, 자기 이야기를 갖다가 듣는 골프가, 우리나라가 골프 문화가 언제부터 생겼어요? 레슨 문화가. <laughs> 제가 알기로는 레슨 공부 제대로 한 사람이 없고 선수했던 분들이 나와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죠?
제 아는 상식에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빨리 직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직시를. 그럼 골프는 어떻게 돼요? 골프는 절대로 레슨은 30분 레슨은 받으시면 안 돼요. 그쵸? 제 아는 상식에는 1시간 이상은 받아야 돼요. 30분이면 15분 뭐 얘기하고 어쩌고 뭐 15분 보이고 뭐 하고 그러면은 자기가 배우는 시간은 5분도 안 돼요. <laughs> 나가면서 3개 까먹어요. 왜냐면 헷갈리니까. 하나 배운 것도 3개 까먹어요. 제가 배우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1시간 이상을 하면서 자기가 포인트를 잡는데 무슨 포인트를 잡아요? 우양호에서 내리면 골프인데 뭐 각도가 어쩌고 뭐 그립이 어쩌고 다 좋지만 그거보다는 어떻게 돼요? 자기의 약점, 내가 머리가 많이 흔들린다, 몸이 흔들린다, 하체가 약하다, 이런 부분을 잡아야지. 내가 선생인데 선생이 잘 치면 뭐야? 그건 네가 잘 치는 거지. 내가 잘 치기 위해서 배우러 왔는데 선생이 아무 골프 못 쳐도 상관없어요. 내가 나를 잘 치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래서 제가 가서 제 어렸을 때 배우는데 이렇게 대놓고 당연히 머리 이렇게 대놓으면은 볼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근데 체중 이동이라고 그러고서 왜 머리는 잡을까 생각해서 골프를 안 배우고 저 혼자 배웠어요. 독학으로. 왜? 골프고 머리 잡으면 중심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머리 움직이지 말라고 그러면. 그러면 중심 운동이잖아요. 중심 운동에 의해서 내가 체중 이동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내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지금도 제가 부상은 당했지만 치면은 봐봐요. 세게 안 치고 그냥 툭 쳐볼게요. 모습만 알면 되니까. 어떻게 쳐야 돼요? 어떻게 왔어? 그냥 내리면 끝이에요. 뒷땅이 나든 뭐하든 쳐다보지도 말고. 말로는 여러분들이 자꾸만 골프 이야기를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로는 궤도라고 그래요.
Ready.
궤도. 그리고선 궤도는 기차길이 두 개니까 기차 운전대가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있을까요? 앞뒤로 밟고 빠꾸 하고 앞뒤로 갈까요? 레일만 깔린 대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등축하고 이 상태에서 내가 이러면 어떠고 이러면 어떠고 뭐 이러면 어때요?
Ready.
자기 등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레일, 자기의 그 선이. 그러면 이렇게 서가지고 그건 네가 잘 치기 위해서 많이 구부린 거지. 왜 지금 옛날 선수들을 우리 이렇게 배웠거든요. 근데 지금 왜 쓸까요?
그러니까 골프에는 교과서가 없죠. 분명히. 예. 그러면 골프에는 교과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섰으면 여기서 할 게 뭐가 있어요? 상체 비틀어서 그냥 우양우에서, 예. 내리면 공을 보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안 보면 안 되겠지만 공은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제 거가 한 300개 올라가 있는 거야? 뭐 그 정도 올라가 있을 텐데, 골프는 귀 뒤에서 바로 내려라. 우양우에서 귀 뒤에서 내려라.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골프를 내 포인트를 잡아서 내 몸에 맞는 창조적인 골프, 나만의 골프밖에 없다는 거예요. 밖에서 제가 항상 그러죠. 발바닥으로 느끼고 무릎으로 치는 거다, 골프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손에서 느끼는 거니까 낚시라고 그랬죠. 낚시. 근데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양우에서 내려요. 내려서 어떨 때는 잘 맞았어요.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릴리스가 잘 이루어졌는데, 어우, 땡겼는지 알아요. 이렇게 땡기는 건 누구든지 압니다. 근데 팔이 뻗어져 가지고 땡기면은 뭐라 그래요? 자기는 땡겨졌다고 그래서 가서 보면 잘 가 있거든요. 희한하게 잘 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뭘 모르냐면은 릴리스 하는 정확하게 내가 때리고선도 골프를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골프 틀에 의해서 팔이 뻗어지고 뭐가 몸이 나가서 뭐가 맞으면은 그게 정석인 것 마냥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골프가 10년 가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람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마다, 저는 왼손잡이에요. 사람마다 그래서 골프 빨리 배웠어요. 왼손에 힘을 안 주려고. 전혀 안 줍니다. 왼손에. 왜냐하면 안 줘도 주니까. 왼손잡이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도 또 제 제자한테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골프를 때린다고 당연히 때리는데 원운동이죠. 근데 왜 내가 직선이라고 그러고 때린지 말고 어떻게 내리라고만 그럴까요? 뭘 내리는데 이 자리에서 내리는데 뭐가 움직이겠어요? 근데 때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누굴 때리려고 그래도 어떻게 돼요? 몸이 가서 때리려고 그러지 여기서 그냥 때리려는 사람은 없어요. 장난으로 때렸을 때야 그렇게 때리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저 사람은 에? 제가 부상자였어요. 스윙은 안 하고 <laughs> 맨 이상한 얘기만 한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판단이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릴리즈 타임도 모른단 말이에요. 몸에서. 가장 골프가 가장 아마추어가 가장 치기 좋은 거는 우양우에서 그냥 내리는 거예요. 그냥 내리고 저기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 돌아가니까 쳐다보는 거죠. 돌아가니까. 피니쉬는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근데 피니쉬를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은 땡겨요. 땡기고 쳐다보게 돼 있어요. 제가 또 말씀드리는데 골프를 제대로 배워야 된다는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 자, 산에 가는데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그러면 뒤돌아볼 수 안 보는 사람 없습니다. 무조건 봐요. 그리고 공을 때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자식도 때리면 도망간다고 이 공도 때리면은 도망갑니다. 예, 우스개로 듣지 마시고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골프 치러 가면 저는 항상 이럽니다. 홀 가가지고 이게 벙벙벙 하거든요. 그러면 골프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가서 보면은 뭐 한박사고 어떤 프로고 뭐 이 생각이 많아요. 막 잔디도 무섭고 뭐 초보 때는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고 뭐 각도가 어쩌고 그립은 어떻게, 저도 그러지만 <laughs> 뭐 이러니까는 초보일 때 좀 치면 몰라, 초보일 때는 답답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맨날 저도 방송 나가봤지만 3분 안에 스윙해야지, 안 그러면 채널 돌린대요. 결국은 교육방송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이득방송이에요. 이득을 하려고 골퍼들을 끌어들여서 방송 그 시청률만 높이는 거죠. 그게 무슨 교육방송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골프 레슨 방송이 교육방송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오락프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골프가 제일 중요한 건 무슨 말이냐면은 귀 뒤에서 그냥 자꾸 내려보란 말이에요. 제가 이거를 제 초보 때 한 1000번씩, 하루에 1000번씩 했다고 그러죠. 골프가 이겁니다. 이거. 그냥 이거 내려버리면 그냥 가요. 어디 맞든 말든 그건 고치면 된단 말이에요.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골프가 인생하고 같은 게 많지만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거는 사람이 돌아가실 때도 후회하고 골프도 18홀 치고 와서 잘 쳐도 후회, 못 쳐도 후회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골프는 무조건 우양우에서 귀 뒤에서 던지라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제 제자 드라이버 치는 거 보면은 틀립니다. 무조건 던지는 거예요. 드라이버가 더 쉽거든요. 왜냐면 아이언은 정말 정교하게 쳐야 되니까.
저는 퍼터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보다 더 자기가 만드는 거는 어프로치로 붙으면 퍼터가 필요 없죠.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자는 거예요. 골프는 넣는 게임이에요. 드라이버로도 넣을 수 있으면 넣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힘들죠. 그러니까 세컨 샷이나 서드 샷은 뭐예요? 무조건 넣는 거예요. 무조건 넣는다고 하고 쳐야지 붙인다고 하면 그만큼 짧아요. 그러니까 골프를 생각을 바꾸고 창조적인 골프를 하는데 골프를 할 때 어떻게 해요? 그냥 우양우에서 귀 뒤에서 어떻게 해요? 뭘 봐요. 보이는 거지. 공만 보여? <laughs> 잔디도 보일 거야. 그럼 무조건 내리면 된단 말이야. 무조건 여기서 무조건 내려. 한 손으로 쳐도 이거 가잖아요, 공에. 예? 그런데 그걸 뭘 하려고 그러면 몸이 굳죠. 몸이 굳어버려. 그냥 여기서 누가 보거나 말거나 무슨 뭐 옷을 멋있게 입고 나오면 좋지만 그냥 하는 거죠. 그냥 레슨이니까 뭘 가르치면은 뭐 그냥 내려. 그냥 내려요. 왜? 그래서 뭐 공이 좀 내가 팔이 좀 내려가서 당겨졌다. 뭐 했다. 그거는 고치면 된단 말이야. 골프는. 자꾸만 뭐든지 제가 말씀드린데 저도 수십 년 했죠. 골프를 14년째 가르치지만 가르치다 보면 늘어요. 뭐든지. 그게 10년이 넘으면 달인이 돼요. 거의 20년 되면은 달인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귀 뒤에서 내리면 돼요. 골프 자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귀 뒤에서 그냥 내려. 빨리 내리면은 많이 가고, 예, 좀 늦게 내리면은 덜 가고, 이거예요. 보다 컨디션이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7번이 130 나간다고 자기가 7번이 130 매일 나가요? 미안하지만 홀마다 틀립니다. 홀마다. 높낮이도 틀리고. 그런 망각에 빠지면 안 돼요. 자기 합리화하면 안 되고, 골프는 진짜 중요한 거는 나만의 골프, 나만의 약점을 잡아가지고 골프를 잠깐만 치셔야 돼. 그래야 아주 편한 쉬운 골프를 하는 거예요. 그냥 항상 제가 들고 나왔죠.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하고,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이게 우양우에서 귀 뒤에서 바로 내리라는 거예요. 아셨죠?